안녕하십니까. 저는 만렙 신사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좀, 제 첫 방송입니다. 저는 초딩이에요. 참고로요. 네, 저 초딩이라고요. 음, 전 만렙신사 유튜브를 제가 만들었는데요. 만렙신사 유튜브는 뭐 하고 싶은 것도 다 하고, 뭐 카드도 까고 장난감도 하고 일상도 하고 그런 유튜브입니다. 그런 유튜브를 의미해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아, 유희왕 카드를 하는 이유는요, 제가 주리온님 되게 팬이에요. 진짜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죽을 것 같았는데 주리온님을 본받아서 저도 한번 영상을 찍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어쨌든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. 오늘은 저희 문방구에 종류가 되게 없어가지고 전술의 발전하고 무한의 그림자 두 팩이 있었는데 이걸 먼저 까볼게요. 약간 서치는 아니고요. 이건 약간 별로일 것 같아요. 음, 이게 맞나? 어쨌든 뭐 이거 막 이거 하는 사람들 이렇게 칼집 있다고 하는데, 음, 어디 갔냐? 이건 칼집이 되게 아래에 있던 걸로 알았는데 모르겠지만 일단 왜 초점이 이렇게 안 잡혀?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로 뜯진 않습니다. 쌍남자기 때문에. 아마 세 번째 거. 아유, 보여주면 안 되지. 베놈 스네이크, 수호신의 창, 반격의 돈, 독니, 다크 플레임, 엘리언 솔저. 별로라고 했죠? 이게 좀 기대가 되는데 제가 사치를 좀 봤는데 은줄에 어 아니네요. 아, 음, 죄송합니다. 그냥 까볼게요. 아, 망한 것 같은데. 샌드모스, 제너레이션 체인지, 엔테키오 팩토리, 이 차원으로 안내인, 그리고 마법나라 왕녀 파괴. 완전 똥망했죠? 천원 그냥 날려버렸네요. 아씨, 그래도 개인적으로 어, 마음에 드는 카드는 이 차원으로 안내인이 좀 마음에 드네요. 그런 거 말고는 다 찌끄레기네요. 아, 오늘은 너무 할 게 없지만 그래도 저는 목표가 구독자 오십 명이에요. 하하하하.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을 내주시고 해야지 제가 힘도 내고 편집도 하고. 아, 그 편집은요. 제가 편집을, 아이고, 초점이 안 잡히네. 예, 편집을 어, 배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저 또 아는 사람이 편집을 잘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영상도 아마 편집으로 될진 모르겠네요. 아, 자, 지금 여러분들 아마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고 아유, 더럽게 재미없네. 노잼! 이러는 당신! 당신은 뭐죠? 하하.